폭풍이 가장 거셀 때는 뿌리 깊은 나무만이 살아남습니다. 최근에 하락장 한번 살펴보시면은 많은 단기 투자자들이 패닉 셀링을 천문학적으로 했는데요. 결국은 뿌리가 단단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 시장에서 공포를 이겨내기가 어렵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하락은 끝이 아니라 더 단단해지는 과정이고, 우리가 꿋꿋하게 이 시간을 견뎌내고 전략을 이어갔을 때 반드시 보상으로 돌아온다라는 그 부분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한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우리 크롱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데이터와 지표를 통해서 이 시장의 방향성을 최대한 객관적이고 좀 정확하게 우리 크롱님들께 전해드리는 데 집중을 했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조금 더 근원적인 이야기들, 조금 더 저의 솔직한 속내들, 허심탄회한 이야기들을 우리 크롱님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갑자기 가격이 폭락을 했고 이 흐름들이 화요일, 수요일까지 이어지면서 시장에서는 엄청난 공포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우리 크롱님들은 이렇게 가격이 크게 하락했을 때 어떤 심정이 드셨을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어떤 기분이 들었냐 하면요. 사실 우리 크롱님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사실 저의 개인적인 투자 상황에 대한 것들보다는 제가 이렇게 크롱님들과 그리고 멤버님들과 계속해서 투자에 대한 의견을 나누면서 같이 방향성을 잡아나가다 보니까 우리 멤버님들이 혹시라도 잘못된 결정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힘들어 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마음이 답답해지는 그런 경험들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시장이 그렇게 폭락을 할 때 아무렇지도 않다. 그럼 그게 더 이상한 거겠죠. 사람은 원래 어떤 투자자든지 심리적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 우리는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한데요. 이런 상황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 크롱님들은 또 어떻게 대응하시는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가격 자체에 계속해서 연연하기보다는 바로 데이터를 확인하고 과연 이 흐름들이 단기적인 현상인지 장기적인 현상인지 이런 부분들을 정말 여러 지표들을 통해서 치열하게 제 나름으로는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정보들을 또 우리 크롱님들께 함께 나누면서 우리 크롱님들께서 이런 어려운 기간들을 잘 거쳐 나가실 수 있도록끔 좀 함께하고 싶은 마음들을 많이 가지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데이터를 확인하고 나면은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아, 이 상황들이 누가 어떤 행동을 하는구나, 그리고 이쪽에서는 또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데이터와 수치를 통해서 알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가 상당히 명확해집니다. 즉, 지금 구간이 정말로 공포에 빠져서 매도를 해야 되는 순간인지 아니면 더 굳건하게 버티면서 매수를 해야 되는 순간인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어떤 부분 때문일까요? 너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보니까 제가 주변에 많은 또 전문가분들, 지인분들 통화를 해도 모두가 다 원인에 대해서 가지각색의 이유를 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우리 2021년도에 중국이 채굴 금지했을 때는 이유가 너무 명확하다 보니까 이거는 떨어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뭔가 이유 자체가 모호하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런 모호한 이유를 통틀어서 어떻게 부르느냐? 불확실성, 이렇게 부릅니다. 즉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졌다라는 부분들이 결국은 하락의 이유로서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불확실성이 생긴 건가? 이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면은 여러 가지가 또 세부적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제가 시장에서 일단 회자되는 직접적인 부분들만 가져와 봤을 때 이렇게 6가지 정도가 나오는데요. 일단 셧다운이 너무 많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을 파월 의장이 단정하지 마라, 이렇게 못을 박아 놓은 상태죠. 그런데 최근에 고용지표가 또 잘 나오면서 시장의 어떤 기대감이 더 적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트럼프가 관세를 갖다가 매겼는데 대법원에서 이 부분들을 원점화하려는 그런 움직임들도 포착이 되고 있죠. 만약에 판결이 패소하게 됐을 때는 또 다른 차원의 불확실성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AI 거품론 이야기는 계속해서 나오면서 워런 버핏이 현금을 역사상 최대치로 보유하고 있다. 마이클 버리, 빅숏의 주인공인 이 마이클 버리가 갑자기 빅테크의 숏 포지션을 취했다. 이런 소식들도 전해졌죠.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에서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관들이 리스크 헤지를 위해서 나간 건지, 아니면은 개미 투자자를 털어내기 위한 이 마지막 무리수인지, 이 부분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솔직한 감정으로는 요 중간 정도에서 경계선을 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 섣불리 또 개미 털기다 이렇게 단정을 하기에는 전체적으로 던진 양상들에서 약간은 미심적인 부분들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과연 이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할 수 있을까? 이 자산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뭔가? 하나만 떠올려 보자면 유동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 유동성이 돌아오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가, 이 부분들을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시장에서는 일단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뭔가 근본적으로 유동성을 바닥부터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 요인들은 사실 줄어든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12월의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내년까지의 흐름들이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셧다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사실 정확한 정보 자체가 나오지 않고 있죠. 즉 셧다운이 해결되고 나면은 이 방향성들이 조금 더 명확해질 수 있고 시장을 반등으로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열쇠들이 열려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지표 한번 살펴보시면은 커뮤니티에서 많이 회자된 지표입니다.
왼쪽에 있는 지표는 연준의 standing repo 기구라고 해서 금융권에게 단기적으로 대출해주는 이 비공식 기구에서 이용이 급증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얘기는 유동성이 막혀 있다 보니까 이제는 금융기관들이 이렇게 standing repo 기구까지 이용해야 되는 단계가 왔구나, 이 얘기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은행들의 유동성 위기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지표로서 미실현 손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지표가 이야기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은 시장에서는 그동안에 연준이 너무 이 시장을 갖다 많이 조으면서 양적 긴축을 하고 금리를 잘 떨어뜨려 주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금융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유동성 경색이라고 하죠. 이 피가 잘 원활하게 돌지 않는, 즉 유동성이 원활하게 돌지 않고 있는 그 상황들이 도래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강화됐을 때는 결국 금융권의 리스크로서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연준에서는 양적 완화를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해 줘야 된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나온 거죠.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은 보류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12월 1일부로 양적 긴축이 종료됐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들은 그 기조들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기조와 덧붙여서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면은 결국은 유동성이 어떤 기점으로 해서 돌아올 것인가, 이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잘 고민을 해보면은 셧다운이 해결되는 그 기점으로 해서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도 분석 기사를 한번 가지고 와 봤는데요. 미국 재무부 일반 계정이죠. TGA 잔액이 1조 달러까지 접근을 하면서 시장 자금을 모조리 흡수하고 있는 국면들입니다. 즉 셧다운이 되면서 재무부가 뭔가 유동성을 공급하는 업무들을 잘 하지 못한 부분들을 언급을 하는 겁니다. 즉 시장 내 달러 유동성이 TGA 계정에 현재 시점에서는 막대하게 물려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은 유동성이 민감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셧다운 여파 자체가 더 크게 작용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셧다운이 종료되고 나서 스콧 베센트를 필두로 해서 재무부가 다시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가에 대한 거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 기점에서 결국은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양적 긴축의 중단과 맞물리면서 시장에는 유동성이 돌아올 수 있다, 이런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유동성 관점에서는 일단 긍정적인 관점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개인적으로 더 중요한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우리 크롱님들께서 한번 의견을 저희 댓글에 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장에서는 이제는 4년 주기 사이클이 달라진 것이 아니라 끝났다, 이런 관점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사이클이 지금 당장에 끝났다라는 부분들은 완전히 동의하지 않지만 과거와는 다른 패턴으로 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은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고 이미 오래전부터 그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에서는 때마침 지금 시점이 반감기 이후 1년 6개월이 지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최고점을 찍고 내려온다라는 불안감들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그런데 고래들과 세력들은 이 구간들, 이 사람들의 심리를 아주 교묘하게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100K를 하방 이탈할 때 시장에서는 블랙락이 물량을 다 던졌다, 이런 이야기들까지 근거 없이 나오면서 정말 현물 ETF에서 이 흐름들을 다르게 해석해가지고 공포감을 조장하는 것들도 살펴보면서, 아, 지금 시점은 기관들이 뭔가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조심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세력들의 털기 과정들이 더 크게 작용을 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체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4년 주기에 이 사이클이 달라진다는 것들은 어떤 국면 때문인가? 결국은 ETF를 중심으로 한 기관 자본들이 유입이 되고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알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것이고, 그리고 토큰화도 확산될 것이기 때문에 시장 구조는 이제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공급 주도 시장, 즉 반감기는 공급을 절반으로 꺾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들을 필두로 한 어떤 급등과 급락 패턴보다는 이제는 수요를 중심으로 해서 점진적으로 계단형으로 올라갈 가능성에 대한 것들을 염두에 둬야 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이클은 달라졌고 이 흐름들이 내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는 결국 알트코인입니다. 자, 과거에는 알트코인의 우후죽순 펌핑장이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적인 사이클 기조와 패턴 자체가 수요 중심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과거 같은 흐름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시장으로서 점점 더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얘기도 우리 크롱님들께 너무 오래전부터 전해드린 얘기인데요. 이 흐름들이 이제는 점점 더 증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아무런 알트코인이나 투자해서는 안 되고 명확하게 기관의 수요가 들어오는 코인들, 실사용성이 확보된 코인들, on-chain fundamental이 확보된 코인들, 이런 명확한 기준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즉 과거보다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알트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조 자체도 과거보다는 줄어들 수 있다는 부분들 좀 염두에 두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중요한 것은 이런 큰 하락이 왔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도 가격이 하락하면은 마음이 답답해지고 뭔가 패닉이 오지만 그럼에도 중심을 잡고서 데이터를 확인하고 현재 상황들을 분석하려고 하는 절차들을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의 상당수는 가격이 빠지면은 정말 끝도 없이 천정부지로 빠질 것 같아서 그냥 급하게 손실을 보더라도 매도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만약에 초입에서 뭐 그렇게 대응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뭐 일정 부분 현금을 지킨다는 관점에서 이 전략들이 반드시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투자자들이 더 많이 내려간, 정말로 밑바닥까지 내려간 그 구간에서 패닉 셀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굉장히 안타까운 결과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 이렇게 크게 하락한 구간에서 buy the dip을 한 투자자와 매도해서 탈출하고 다시 높은 가격에 진입한 투자자들은 1년, 2년, 3년, 5년이 지났을 때 수익률의 격차는 이렇게까지 더 늘어나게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시장은 공포 구간에서 기회이고 탐욕 구간에서는 이제는 나가야 될 타이밍이 다가온다. 이 부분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제 마음속에 있는 얘기들을 좀 허심탄회하게 드려봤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시점부터 해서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 한번 점검을 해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한 번 더 강조드리는 절대 감정적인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세트가 있습니다. 처음에 어떤 장기 보유자 매도가 일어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특정 구간을 하방 이탈하면은 단기 보유자의 패닉 셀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청산이 일어나면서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하게 됩니다. 즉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큰 폭으로 가격이 움직이는 것은 이상하게 볼 수 있는 관점이 아니라 원래 시장은 그렇게 움직인다는 부분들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상승할 때도 숏포지션을 청산하면서 언제든지 크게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중요한 구간들을 회복하는지 여부들을 꾸준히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크게 멀리 보셔야 됩니다. 큰 그림을 보셔야 되는데요. 결국 우리가 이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이유는 단기적으로 요 정도의 수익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더 중장기적으로 많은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암호화폐가 가치가 있는가 살펴보시면은 규제가 명확해지고 기관이 진입하고 기업들이 진입하고 국가 단위에서도 채택을 하고 있는, 그리고 현물 ETF도 승인되는 이 기점들이 장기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본다는 거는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중장기적으로는 월등하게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다는 것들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현금 관리와 분할 매수 전략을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저평가 구간에서 매집할 수 있게 의무적으로 현금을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매입을 하든 매도를 하든 언제나 분할을 통해서 한 번에 이 자산들을 다 소진하는 그런 전략들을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는 포트폴리오를 더 보수적으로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 실사용과 네트워크의 활용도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포트폴리오를 더 다듬어 나가야 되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는 현물 투자자라는 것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주변에서도 청산을 당했다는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실제 지인들도 억 단위를 잃어버린 지인도 있지만 수십억 단위를 잃은 지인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지인들의 공통점은 선물 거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근에 움직임 보시면은 10월 10일에 한번 청산을 하고 나서 이제는 청산을 안 할 것처럼 보였는데 그 다음에 더 많이 청산을 해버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시장은 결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만만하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언제나 시장을 다소 보수적으로 바라보시고 언제나 우리의 뒤통수를 칠 수 있다는 것들을 염두에 두고서 전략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현물 투자자라면은 선물 투자자와 다르게 그냥 내 물량을 가지고만 있고 빼앗기지만 않더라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승자가 될 수 있다는 부분들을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크롱님들과 허심탄회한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사실은 우리 크롱님들께 시장이 무조건 잘 될 거야 이런 이야기들을 드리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시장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이해를 하고 또 마음을 다잡으면서 전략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마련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크롱님들과 이런 허심탄회한 이야기들을 좀 자주 나눠보려고 합니다. 댓글로 우리 크롱님들의 의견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 크롱님들 사연도 또 활용을 해가지고 더 풍성하게 나눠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얘기를 하고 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국은 폭풍이 가장 거셀 때는 뿌리 깊은 나무만이 살아남습니다. 최근에 하락장 한번 살펴보시면은 청산도 많이 당했지만 많은 단기 투자자들이 패닉 셀링을 또 천문학적으로 했는데요. 결국은 뿌리가 단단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 시장에서 공포를 이겨내기가 어렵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하락은 끝이 아니라 더 단단해지는 과정이고 우리가 꿋꿋하게 이 시간을 견뎌내고 전략을 이어갔을 때 반드시 보상으로 돌아온다라는 그 부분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하락장에서 탈출하는 사람과 하락장에서 꿋꿋하게 대응하는 사람들은 1년 뒤, 3년 뒤, 5년 뒤, 그리고 10년 뒤 계좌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이다. 이 부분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박 작가와 함께 남아 계시는 크롱님들은 언제나 기회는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이번에도 예외는 아닐 것이기 때문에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조정을 더 받더라도 꿋꿋하게 대응 전략 이어가시면서 이번 시즌을 잘 마무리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늘 우리 크롱님들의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남은 주말도 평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